자, 전개도가 될 수 없는 거 한번 가볼까? 뭐 가보자. 천천히 한번 가보자. 요거를 밑면으로 딱 잡고 한번 가봅시다. 자, 요렇게 정육면체가 있으면은 요 밑면을 여기라고 치면은 여기 접어 올리라. 그럼 여기 이게 되겠죠. 맞지? 그 다음에 왼쪽에서 올리라. 왼쪽 뭐고? 이 색깔. 왼쪽에서 올리라. 됐지? 그럼 봐봐. 얘 가운데 있고 왼쪽에서 올라왔어. 이거 남지? 이거 뚜껑이죠. 이거 여기 뚜껑이, 여기 뚜껑인 거야. 됐나? 오케이. 자, 그러면 여기 또 요거 보자. 자, 여기 있던 면은 이렇게 집어 올려서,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올라온 상태에서 이쪽은 이렇게 돌겠죠. 그 다음에 얘는 여기서 한 번 더 돌겠지. 이해됩니까? 얘는 여기 옆에 있는 이거다, 이가. 맞지? 그래서 1번은 전개도가 되네요. 2번도 가볼까? 뭐를 하나 잡아볼까요? 뭐 이걸로 잡아볼까? 오케이. 이게 밑면 됐나? 그러면 하나씩 옆에 올려볼게요. 얘는 이거를 앞으로 올린 거지. 앞에 여기. 앞에 올려서 그 다음에 오른쪽에 들러붙는 게 이거지. 이까지 오케이. 그 다음에 왼쪽에 들러붙는 게 이거죠. 왼쪽으로 탁, 왼쪽으로 얘를 탁 붙였어. 이렇게. 그 다음에 얘는 뚜껑이죠. 얘가 이제 뚜껑이 되는 거고, 뚜껑 한 다음에 그 뒤에 싹 덮이면 되겠지. 맨 뒷면. 여기 맨 뒷면, 여기 맨 뒷면에다가 싹 덮여주면 딱 맞겠지. 이것도 맞는 말이네. 그 다음에 여기서는 얘를 또 밑면을 잡아볼까? 얘를 밑으로 딱 잡고 가자고. 자, 요렇게 잡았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옆에서 접어 올리자고. 옆에서 탁 오른쪽 접어 올리면 여기가 되겠죠? 그 다음에 왼쪽에서 접어 올리면 이쪽이 되겠지. 됐나? 요까지는 됐어요. 그 다음에 앞에서 접어 올리면 요렇게 올라올 거 아니야. 앞까지 다 됐어. 그러면 여기서 오른쪽에 딱 접혀 올렸는데 얘가 뚜껑이죠. 얘가 한번 뚝 덮이면 될 거 아니야. 얘가 뚜껑으로 딱 덮여주면 되고, 마지막 뚜껑 덮인 다음에 뒤쪽에 있는 요 친구가 이렇게 살폰 뒷면으로 내려가주면은 딱 맞겠네. 요것도 괜찮아. 그 다음 또 갑시다. 뭐를 할까? 얘를 밑면으로 해볼까 이번엔? 갑시다. 자, 요렇게 밑면 잡아주시고, 그 다음 얘가 옆면이죠. 그지? 그리고 얘가 뒷면이죠. 맞나? 이렇게 뒤에 접어 올렸어. 오케이? 접어 올린 다음에 그럼 얘는 이렇게 올라와서 옆으로 덮일 거 아니야. 옆으로. 그럼 이쪽 면은 이 옆에 면이 되겠죠. 됐나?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접혀 올라온 다음에 그 다음에 두 개가 남죠. 접혀 올렸어. 그럼 얘는 여기에 앞면에 만들어지고 얘는 마지막으로 앞면 위에 있는 뚜껑이 되겠죠. 요거까지 괜찮네. 됐나? 답이 언제 나오노? 5번이가. 가보자. 얘를 잡고 갑니다.
자, 이게 밑면이야. 그 다음에 요게 뒷면이죠. 뒤에서 덮어 올렸고, 그 다음 얘는 얘 옆면이겠지. 이렇게 만나면 되니까. 그 다음에 얘는 앞면. 이쪽은 앞에서 접어 올리면 되겠고, 그 다음 앞에서 딱 접어 올렸어. 그 다음에 얘는 얘랑 만나는 오른쪽 면이죠. 됐습니까? 그럼 얘만 이제 뚜껑이 되면 되는데, 아, 얘가 뚜껑이 안 되겠네. 얘가 이렇게 달라붙어서 접혀가지고 접혀서 이렇게 둘러붙인다. 얘가. 그러니까 앞으로 딱 세웠어. 세운 다음에 이렇게 생겼거든. 그러니까 이렇게 쓴 거야 지금. 하나, 둘, 세 개가 여기 앞면에 딱 쓴 거야. 근데 얘가 이쪽 옆면에 달라붙는 거고, 얘는 여기에도 달라붙지. 뒤쪽에 달라붙는 거, 뒤쪽에 뚜껑이 없는 겁니다. 이해됩니까? 다시 한 번 더. 얘를 밑면으로 봤을 때 얘가 이렇게 접혀서 올라갔어. 이렇게 입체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접혀 올라가는데 얘가 이렇게 돌돌 접힐 거 아니야. 이렇게 이렇게 접히고 요렇게 접혀버리죠. 뒤쪽에. 그러니까 위로 와야 되는데 뒤로 접히는 거라. 따라서 뚜껑이 없네. 답은 5번이네요. 됐나? 넘어갑시다. 엔드.